자, 여기서 발도. 자, 찔러주고, 그치? 내 뒤에서 노리고 있구나. 와. 토비! 이번에 비례룡이야, 룡. 자, 오케이. 자, 여기다 주워주고, 그치? 와, 뭐야. 아, 제발, 제발, 제발. 자, 오케이. 자, 잡아주고요. 그치? 전기, 전기, 전기. 전기. 자, 진기야, 이번에. 자, 어디 갔어? 와, 여기 위에 이제. 자, 오케이. 와, 대박.
You've been hit with Thunderblight. Be
야, 여기서부터 이제 어려워지네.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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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차려, 차려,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자, 천천히. 자, 또, 조심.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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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오케이.
Sending a monster flying into a wall will leave it wide open to attack.
자, 클로 공격, 클로 공격.
Uh-oh. You've been hit with Thunderblast.
와, 클로 공격, 가자!
Be careful. You'll get stunned more easily now.
야, 이렇게? 자, 넌 여기서, 여긴 넌 내 거야! 자, 아, 데미지, 데미지. 와, 자, 피하고, 피하고, 그치? 자, 피하고. 와, 약간 구묘가 한 것 같은데? 자, 천천히. 자, 경지. 오케이. 폭파. 폭파해주고, 그치? 자, 빠져주고. 아, 제발, 제발, 제발. 여기서 한 번에, 한 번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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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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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살아! 오케이. 스태미나 유충? 오케이. 나이스. 자, 천천히. 자, 여기서 꼬리를 잘라버리고. 와, 제발. 자, 천천히. 와, 아, 제발, 제발. 와, 아, 이거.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나 풀어봐, 나 풀어봐. 나 풀어봐. 와, 이 타이밍 뭐야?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바로 찍어버려. 자, 여기서, 와. 큰일 났다. 아, 또 도망간다고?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발도. 자, 찔러주고, 그치? 자, 폭타. 와. 잠깐, 천천히. 여기서 기다려봐. 아니야, 회복력 말고. 자, 숫돌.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피했어, 피했어. 아, 제발. 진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바로 끊어버려! 자, 도망갔고, 그렇지. 한 대만. 한 대만 더. 한 대만, 아, 와. 그렇지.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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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제 기회 왔다, 기회 왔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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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에헤, 에헤. 자, 천천히. 자, 또 다시. 자. 와, 제발. 피하고. 아, <laughs> 제발. 와, 진짜 강적이다. 그렇지. 자, 여기서. 아, 기인백이 안 됐어. 자, 오케이. 와, 제대로 안 먹혀. 야싸 빨라. 아, 제발요, 제발, 제발, 제발. 그리고 데미지는 잘 박히네, 검이. 자, 오케이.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와. 아, 둘이 싸우는 거야? 자, 와. <laughs> 야, 장난해? 장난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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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와, 도망갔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이 강한 거는 알아갖고 이게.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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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주방을 그냥, 어? 주방을 그냥, 어? 와, 그렇죠. 소비 유선물. 자, 여기서 이거 붙여줘야 돼. 이것도 붙여주고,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걸로 슬로우로 하고, 그렇지. 최대한 데미지를 줘야 돼요. 와, 큰일났다, 큰일났다. 와, 아, 또 도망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컴온요, 컴온요. 나 여기 있어요. 와, 와, 야, 반대로 이제 나를 눌리네, 이거. 자, 피해주고, 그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우와, 이거 깜짝이야. 와, 잠깐만. 야, 바로 했는데, 이게. 자, 좋았어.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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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1 들어갔어야 되는데. 자, 오케이. 여기서. 그렇지. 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 때려주고, 그치. 자, 도망갑니다. 도망가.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이거 보소. 아, 여기서. 얘 날다람쥐랑 이거랑 섞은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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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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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요. 그래, 정신 차려. 그렇지. 자, 칼 좀 갈어. 칼 좀 갈어, 칼 좀. 칼 좀 갈어. 아, 칼 갈 시간을 안 주네.
그렇지. 양이야, 나한테 오면 안 되지. 주인이 지금, 그거 하고 있는데. 잘 가라요. 나한테 올래나? 그렇지. 그러면 이때 들어가서, 그렇지! 이거나 먹어라! 그렇지! 거의 맥이 그냥 싹 다 그냥 다 그어버려 그냥.